오케이, 오늘 뭐 물어볼 거.
오늘은 콘크리트하고 목조 차이를 알려주세요.
콘크리트하고 목조. 예. 우드, 요 콘크리트. 공사비. 콘크리트하고 목조 똑같다. 똑같다. 싸, 싸게 하면 우드가 싼데 이거 습기 관리, 기밀, 가변형 방습지까지 다 해갖고 제대로 하잖아. 똑같아. 그래도 약간 이게 백이라면 이거 한 구십에서 구십오 중목한다. 뭐 이런 백이십, 백오십까지 올라가지. 패시브 해야 된다. 똑같고. 요거도 막 지으면 팔십까지 떨어지고. 어, 막 지으면 어차피 싼 건물이야. 어, 그러니까 제대로 짓는다? 똑같다. 음, 절대 목조가 싼 건물이 아니다. 공사기간 빠르지. 자, 그 다음에 가장 큰 차이가 디자인 성향. 디자인 성향에서 여기가 조금 더 자유롭다. 가로로 긴 창, 코너 창. 요거는 창을 크게 내기가 조금 어렵다. 그러니까 안 되냐? 된다고. 공항용 목재 써서 하면 다 돼. 어, 편견이야, 편견. 우리 건물 설계한 것 중에 곡선 들어가 있는 건 다 목조야. 절대 콘, 콘크리트보다 자유롭지 않은 건 아니거든. 어. 평지붕. 평지붕 이건 안 되지. 어. 평지붕으로 한 모던한 걸 하겠다. 그러면 콘크리트 하는 거고. 공항용 목재 잘 안 쓰고 하려면 대공간 만들려면 콘크리트가 낫고, 내가 원하는 취향의 주택이 콘크리트로 하기 구현하기 쉬운지 목조로 구현하기 쉬운지 감안해서 선택해야지. 잘못된 편견이나 이런 걸로 판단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이거는 무조건 경사지붕 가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평지붕은 제대로 안 하면 하자 많다. 그 다음에 내가 생각하는 목조하고 콘크리트하고 차이는 과정에서의 참여. 과정에서의 참여. 목조는 과정에서의 참여가 좀 더 많이 할 수 있어. 콘크리트는 조금 불편해. 골조공사 할 때 내가 우리 집을 지으니까 내가 우리 아이랑 우리 집 짓는 거를 참여하고 싶다. 어려워. 콘크리트는. 목조는 골조공사하고 나도 애 데리고 가서 다 보고 하잖아. 젊은 사람들이 이런 과정에서 오는 의미 이런 것들을 선호할 때는 목조를 좀 즐겁게 집 짓기 할 때 좀 선호하는 경우가 많고. 또 뭐가 있노? 가장 큰 차이, 실내 충격음. 소음일지 이게 뭐 소음이 아닌지는 판단이 다른데, 예를 들어서 이 층인데 이 층에서 걸으면 일 층에 소리가 전달돼. 자기 가족이 일으키는 소음은 소음이 아니거든. 내가 일 층에 있는데 이 층에 우리 애가 왔다 갔다 하고 있다. 아, 애가 지금 깨어 있구나, 뭐 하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알기 때문에 오늘 안심이 돼.
네.
근데 부모님을 모시고 산다. 독립된 세대, 뭐 삼 세대가 사는데 자는 시간도 완전 다르고 한다. 층간 소음을 없애야 된다. 그러면 콘크리트를 더 추천하고, 우드는 추천하지 않지. 세대가 다를 때는. 근데 큰 딸 집, 둘째 딸 집, 부모님 모시고 사는 집 이런 것도 목조로 많이 하잖아. 그런 소음들은 좀 불편함이 없는 소음. 음, 근데 다가구다. 완전 생판 모르는 다가구다. 아래 위로 산다. 그럼 스트레스 받아서 못 살아. 그래서 우리가 목조로 하는 다가구 중에 이런 거 많아. 콘크리트로 다가구 할 때는 요게 한 세대, 두 세대 이렇게 다면적으로 들어가잖아. 목조로 다가구 할 때는 요렇게 돼 있지. 요게 한 세대, 요게 한 세대. 어, 콘크리트는 요렇게 풀고 목조는 이렇게 풀고 그렇게 하지. 어. 뭔 말인지 이해하고 있나?
이해, 어, 이해했습니다.
눈빛이 전혀 이해했나? 어. 그런 측면이 있고.
나무가 불에 좀 더 잘 탈 것 같은데.
화재?
네.
화재 위험성 똑같아. 불나면 다 죽어. 골조가 타서 죽는 게 아니고 가구하고 소파하고 벽지하고 커튼이 타가지고 다 죽어. 화재가 나면 불에 타서 죽는 게 아니고 연기 마셔서 죽어. 산불 대비. 강원도 산불 나가지고 콘크리트 건물은 불에 안 타고 목조 건물 불에 다 탔다고 막 나오잖아. 산불 나면 목조는 당연히 다 타지. 그러면 콘크리트 산불 난 집은 안 타나? 마감재하고 다 타. 다닐 때는 다 녹아. 그러니까 불이 나면 다시 재야 돼. 그러니까 똑같다는 거야. 목조는 화재보험 가입할 때, 화재보험 가입할 때 조금 비싼 걸로 알아. 그 차이가 있고, 화재보험비가 여기가 조금 더 비싸다는 거. 그 다음에 은행 대출이 콘크리트가 조금 더 잘 나와, 목조보다. 어, 은행에서도 싼 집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설계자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취향이야, 취향. 취향과 선호도. 어. 디자인 취향이 콘크리트로 만들어내는 그 매스한 이미지를 원하느냐. 근데 과정에서의 참여를 좀 더 하고 싶다. 공사 과정 중에 모든 부위를 가족들하고 확인하고 소통하는데 좀 힘을 주, 주겠다. 그러면 목조가 남고. 하나 놓칠 뻔했는데 새집 증후군이 내가 느끼기에는 수많은 건축주의 어떤 피드백과 이걸 받아보면 측정해서 나온 게 아니고 내 경험상 이게 새집 증후군이 백이라고 하면 요건 한 삼십 같은 느낌? 아이가 아프다, 아토피가 있다 이래서 집을 짓는 사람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소장님이 집을 이제 내 집을 새로 짓는다.
네. 내 집을 새로 짓는다.
아, 그러면 어떤 걸 지을 거예요?
어. 나는 중목구조. 너는?
저도 콘크리트입니다.
왜?
저도 디자인 좀 자유롭게.
니는, 니는 목조로 해도 자유롭게 못해야지. 아무것도 못해 몰라갖고. 뭔 자유롭게, 디자인 자유롭게 한다고 콘크리트 선택하는 애들 중에 디자인 잘하는 놈 보지를 못했어.